무슨 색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또 여름이니까 빨간색 보고 싶고 검정색도 해보고 싶고 뭐 이제 간혹 가다가 팬분들께서 핑크색 뭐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하시는데 핑크색도 한번 해보고 싶고 좀 해보고 싶은 게 많아요 사실. 이제 탈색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머릿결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간지러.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자, 이렇게 보니까 조금 이상하니까 모자를 다시 쓰겠습니다. 빠빠 빨간 맛. 빨간 색깔. 제 지금 후레쉬 드는 친구가 되게 힘들어. 빨리 끄라고. 맞나요? 아, 아닌가요? 아. 그 일본에 또 이제 또 언젠가 가겠죠. 일본어 공부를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좀 어려워요, 독학하기가. 혹시 일본어 선생님, 한번 모집을 하고 싶네요. 일본어 잘 가르쳐 주시는 분. 건우님 조금만 힘내달라고 이게 댓글이 굉장히 많아요. 네, 한마디 해주세요. 들으셨죠? 감사합니다. 5글자나 말했어요. 저 친구가 진짜 말이 없는 친구인데. 네. 지금 거의 이제 400분 정도 보고 있는데, 우리 레인저들 많이 보고 있는지. 저 일본어를, 한 2집 때부터인가 좀 밤을 새면서 해봤는데, 좀, 그게 처음에는 되게 쉬웠는데, 알면 알수록 더 어려워지더라고요, 그게. 일본어. 여러분들도 좀 제2 외국어 그런 거 많이 공부해 놓으면은 나중에 여행 갈 때나 좋을 것 같아요. 가족여행. 제가 다음에 가족여행을 한번 가려고 외국어 공부 열심히 하고 싶어요. 영어 특히, 영어 되게 잘하고 싶어요. 그 하트가 굉장히 많이 눌리는데 어떻게 누르는 거죠? 하트 어떻게 누르죠? 이렇게?
그런 건가? 자, 그러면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돼서 1분 정도 뒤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의 주제는 없었지만 레인즈 300일, 아니 301일 정말 축하하는, 네, 많이 응원해주세요. 레인즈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우리 K타이거즈 제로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변현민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사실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건우님 혹시 출연할, 아, 또 너무 가까워. 출연할 생각 없으세요? 없다고 합니다. 네. 비싼 척하네요.
아,
아, 상태가 이상해서. 이상하면 치과를 가야, 네, 아, 지금 치과를 가야 되는데, 아, 이거 아파갖고. 제가 이빨은 잘 닦는데. <laughs> 아, 내가 이런 얘기 왜 하는 건지 모르겠. 치과 가야죠. 여러분, 이빨 잘 닦으세요. <laughs> 이가, 치통이, 통증 중에 제일 아프다는 그런 소문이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이빨. 아, 우리 건우 되게 보고 싶어 하는데, 건우는 다음에 우리 좀 멋있게 하고 한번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이제 주무셔야 되니까, 예. 아, 이거 되게, 세계에서 주목하는 인스타 라이브네요. 네. 브라질 분들도 많이 계시고. 제가 브라질 한번 갔다 왔어요. 네. 그때 건우도 같이 갔었나요? 네, 건우랑 같이. 정말 비행기에서 자도 자도 끝이 없는 브라질을. 그래서 obrigado, 약간 이런 거 배웠습니다. 네. 정말 더웠어요. 근데 거기, 그 브라질 분들이 케이팝을 굉장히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더 가고 싶은 의향이 있고, 또 가고 싶은 나라가 굉장히 많은데, 기억에 남는 나라가, 브라질, 또 어디 갔었죠? 저희? 파푸아 뉴기니 그런 데 갔었고, 그때 수영장이 막 호텔 앞에 엄청 있었고, 그때 거기가 거긴가요? 아, 브루나이. 우리 브루나이 갔을 때 호텔이 정말 금으로 돼 있었잖아요.
거기 너무 커갖고
막 이동하는데 뭐 타고 다녔죠?
골프장이 거기.
버기라고 하나? 버기를 탔었어요. 네. 버기를 타고 돌아다니고 브루나이 굉장히 좋았고, 그때 팬분들도 좀 생기긴 했는데 굉장히 감사하죠. 일본은 정말 많이 가가지고, 네. 중국도 많이 왔었고, 태국도 많이 갔었고, 글쎄요, 가고 싶은 나라 굉장히 많이, 미국도 많이 갔다 왔고, 사실 이번 8월 달에 잠깐 잠깐 말레이시아에 갔다 올 예정이었는데 또 스케줄 때문에 취소가 돼가지고 아, 굉장히 아프게 지내고 있습니다. 자, 근데 1분 넘은 것 같은데, 그죠? 아, 1분 넘었나요? 아쉽네요. 그러면 10초만 더 하겠습니다. 지금 손이 부들부들 떨고 있어가지고, 건우가. 네, 우리 또 한국 분들도 많이 보고 싶고, 네, 마무리 또 다음에 더 멋있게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우리 레인즈 300일 정말 축하드리고요. 레인저드 정말 축하드리고, 공식 카페에 글을 올렸어요, 제가. 공식 카페 가입해주시고. <laughs> 너무 강제인가요? <laughs> 레인즈 많이 좋으니까, 노래도 좋고 하니까 많이 많이, 아, 너무, 너무 상태가 별로 안 좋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잘 자고요. 네, 고마워요. 고마워요. 5초 뒤에 끌게요. 5, 4, 3, 2, 1. 잘 자요. 끕니다. 진짜 끕니다. 다음에 또 할게요.